4.5 PB 나왔죠? 오른 조바이트 모르 두 개로 가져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라파동입니다. 네, 좋아요. 이거 애니 하나만 찾으면은 3행운 완성되거든요? 자, 슛! 애니가 있을 거라고? 없네. <laughs> 너무 아쉬운데 행운 받아야 되는데. 일단 레벨업을 해서 2코를 올려가지고 다음 턴에 1호를 좀 쳐서 그거 리롤권으로 3행운을 맞춰보도록 하죠. 시즌 4.5의 가장 키가 뭐겠습니까? 또 행운 아니겠어요? 100개 행운 무조건 가겠습니다. 자, reroll 두 번에 무조건 애니 나와야죠.
안녕.
그렇지. 자, 3행운 받으면서 살짝 공 연패 타보겠습니다. 이게 왜 행운인데 연패를 타냐고 이제 모르시는 분도 있을 텐데, 연패 스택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보상이 늘어납니다. 한 번 이기면은 이제 보상 쭉 받아서 반등이 가능하거든요, 행운이. 그래서 그 맛으로 하는 거죠. 행운 못 참지. 오, 행탐치다. 이것도 미리 바꿔놓으면은 뭐 나중에 6행운으로 또 갈 수가 있으니까 미리 사는 것도 맛있죠? 아, 이게 문제가 행운 탐켄치가 어쨌든 이성이잖아? 이겨버렸네요. <clears throat> 미래를 보고 아이템을 가져가야 된단 말이죠. 오히려 좋습니다. 지금부터 그냥 승패에 집착을 안하고 이거 세주아니까지만 뽑으면 6행운이거든? 빠르게 6행운 간다고 생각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 승패에 집착 안 한다고 했지만 상대방 너무 센데요? 그래도 연패를 할 수 있으면은 연패를 타는 게 더 맛있긴 하죠, 행운이. 아, 3연패까지. 근데 행운 타는 사람 겁나 많음. 아이고, 행운 왕관 슛. 잠깐만, 다리우스 하나만 찾으면 되잖아. 어서 나오자. 자, 육행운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육행운은 이겨도 이득이에요. 이제 뭐 왜 들어와. 뭐 육행운 처음 봐? 어? 뽕맛에 가득하잖아. 아, 이기면 좋아요. 이제 승리시 이기한 전리품이 포함된 관계를 추가로 없기 때문에 육행운부터는 이겨야 또 5코들 막 들어오고 막 삼봉삼봉하게 갈 수 있거든요. 가야지 가야지.
자, 아이고, 야, 이 진짜 육행운 때문에 무조건 우승이긴 하다. 이거 시작하자마자 그냥 이따구로 얻어버리네. 연운. 아무거나 가져가. 아무거나 가져가. 리롤권도 충만해가지고 이성작도 쉬울 듯? 예, 자, 여기는 1, 2, 3, 4, 5, 6, 6행운이네. 6행운 대 6행운이네. 그러면은 뭐 어떤 행운이 우승하겠죠? 어떤 행운인지 몰라도. 아, 나 생각보다 약한데? 올라프 겁나 센데 학살자? 후흠. 다음 턴 렙업 차야 될 듯? 살아있었구나. 홀리 몰리. 자, 세게 세게 좀 가볼게요. 2코 하나 둘. 요거는 빼도 돼. 일단 워머그. 아, 분노 조절 문제 맛있겠다. 야, 분노 조절 문제 니달리 맛있겠다. 이거 재밌겠다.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 체력 500다리에 카타리나 빨리 이성 찍어줘야 되는데. 언제 찍어주냐? 카타리나가 메인 딜러는 좀 버려. 그냥 나도 올라프에 템 넣을까? 잠깐만, 가렌 이거 뭐야? 이거 시즌 9 때 있었던 거 아니야? 이거 회전 가렌? 뭔가 이상한데? 이거를 빼서 올라프 캐리 쪽으로 약간 가닥을 잡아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약간 이런 식으로. 일단 이렇게. <clears throat> 육행운 조합이 너무 하도 오래돼서 잘 기억도 안 나고 어렵네. 됐고, 일단 조합 맞췄으니까. 자, 이런 식으로 골드도 많이 쏟아지기 때문에 팍팍 가도 상관이 없겠죠. 일단은 레벨업하는 스탠스로 가지고 요 정도까지만. 이자 박어 스테락 집어넣고 가져오겠습니다. 이거 뭐 다 합해서 같이 싸우죠? 굳이 막 누가 막 싸우고 그럴 필요가 없을 듯? 그 행운에다가 4.5는 행운에다가 학살자를 더했던 것 같은 기억이 나긴 해. 근데 지금 전부 다 행운이야. 뭐 행운 아닌 사람 찾기가 더 쉬워. 와, 근데 내 다리우스 왜 이렇게 세냐? 와, 다리우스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센데? 내 행운이 제일 강할지도? 삼성작은 포기하고요. <laughs> 와, 세트다! 야, 이 맛이지. 작은 친구들.
작신 한번 또 가줘야지. 일단 세트 너는 일단 뒤에 있다가 와. 이따가 와. 너는 이대로 쓰다가 자연스럽게 다리우스 아이템을 좀 옮겨줘도 되고요. 세트에다가 세트 이성 찍으면 세트가 돌아갔다 오면은 한번 받고 돌아갔다 이제 윗몸 일으키기 하면은 스펙이 강화되는 거였잖아. 우두머리. 캬, 윗몸 일으키기당 강화가 됐거든요. 공속이랑 이동속도랑 true damage까지. 추억이구만. 이런 식으로 육행운 타면은 보상이 야무지게 나온다는 사실. 올라프보다 이게 조금 더 시너지상 맞나? 뭔가 시너지상 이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상현 세트면은 아, 아이템 약간 어질어질하네. 일단 육행운은 계속 가져갈 겁니다. 굳이 바꿀 필요가 없으니까. 바꾸고 나서 이따가 생각을 하죠. 근데 다리우스가 진짜 고트네. 다리우스가 진짜 세. 아, 다리우스가 미친놈이네 진짜. 근데 내가 더 세서 다행이다. 휴. 이게 패치 버전이 막 다르다 보니까 정확히 뭐가 센지를 겪으면서 알아야 돼. 아무거나 주세요. 아무거나. 자, 보상 또 주시고. 왜 안 줘? 먼 건가? 아씨, 아씨, 왜 자꾸 페이크를 걸어요? <laughs> 뭔가 아이템이 어질어질한데요. 대천사도 맛있긴 하겠다. 그냥 대천사 냈다 박아버릴까라기에는 복원을 받고 싶은데. 복원이 그거지. 복원이 킥이거든 또. 세트는 복원을 주지 않으면은 그건 세트라고 할 수 없어. 미안하지만 가짜 세트야. 와, 왜 이렇게 단단해 근데 가래?
쭈빼기.
뚝배기.
쭈빼기.
응, 뚝배기. 응, 뚝배기.
쭈빼기.
행운 상징이 뭘로 만들지? 장갑으로 만들죠? 오, 잠깐만. 6행운, 7행운, 8행운. 야, 근데 10행운은 이래도 더 필요하네. 진짜 점지 제대로 받아야겠는데요, 10행운은. 와, 행운 상징 2개 여기 만들었네. 자슥, 자슥, 자슥이. 머리 좀 쓰는데? 아니요, 나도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잠깐만 나오면. 아, 이거 제조합기 좀 아껴놓을걸. 아. 응, 나는 세트가 있어, 친구야. 아버치게! 휴! 보내버렸죠? 야, 처형부셔 겁나 간지난다, 씨. 일단 장갑 줘봐. 아! 장갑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 바꿔놔야겠다.
아! 행운 상징 2개. 야, 뭐 다 행운 들고 있냐 진짜. 내가 제일 센 거 같긴 한데 여긴 3이라긴 한데 3이라 바로 한 방에 터져버렸죠? 이제 이 망할 3캔째 들고 있는 아이템을 슬슬 바꿔주긴 해야 돼. 저기 세주안이나 캐리 라인이 많거든. 아, 도장 그만 줘! 도장 좀 그만 주라. 도장 쓸 데가 없다 야. 세트. 자, 문제는 솔직히 10행운은 안 할 것 같고, 아예 세트나 좀 빨리 나와가지고 세트 이상이나 찍고 싶은데. 야, 오른 궁극기도 좋고요. 세트 와서 호투호투 허타타타 하면은 쉽게 이길 수 있긴 해요. 이게 먼저 윗몸 일으키기 하고 온 조합이 너무 유리해. 그렇지. 깜짝 놀랐네. 아이, 뭐 좀 나와줘. 아, 올라프의 아이템을 주고 행운 상징은 모르겠고 아이템 좀 갈갈할게요. 안 놔줘요 행운 상징. 육행운 뭐 맞추기만 하면 되니까. 야, 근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구인수의 경로금 어울리는 조합이 뭐 여러 개 있지 않을까? 아닌가? 생각보다 근데 어울리는 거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딱 봐도 일단 여기 좀 맛없어 보이거든. 딱 끝낼게. 밤끝을 하나 박을까요? 솔직히 박나 안 박나 그게 그거긴 한데. 언제 나와 언제 나와 언제 나와. 아, 어떻게 장갑 빼고 다 나오냐? 이거 참 확률이 좀 거시기 하시네. 오, 세트 이상 미쳤다. 잠깐만요. 아이템도 나보다 훨씬 좋은데? 자, 일단 윗몸 일으키기는 서로 조졌고, 근데 윗몸 일으키기를 풀로 못하면은, 풀로 못했죠. 이러면은 별거 없죠. 윗몸 일으키기 풀로 못하면 그렇게
아니, 없어요, 그냥.
<gasps> 아니, 세트 이성, 나도 세트 이성. 다 뭔 세트 이성, 세트 이성. 다 세트 이성 안 갖고 있는 사람 본부들은 다 죽어야겠는데? 여기는 3이라 이성. 이제 다리우스 아이템 세트로 옮겨줄까요? 이성도 찍었으니까. 그렇게 하고 그냥 슬슬 행운 갈아도 되긴 하는데 웬만하면 끝까지 가져갑시다.
봐도 봐도 짜릿해. 근데 전설이 부시긴 <laughs> 행성 부시기인데 전설이 부시는 게 아니라. 자, 쇠조이성 나왔고, 돈 나왔고, 오른 아이템 나왔고, 죽음의 저항 나왔고, 아이템 빼고, 아이템 빼고, 세트에 복원에다가 죽음의 저항에다가 거결까지. 피바, 이온, 대천사, 정선. 아이템 이쁘다. 근데 이게 아마 기물 제한이 있나 없나를 모르겠어. 기물 제한이 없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그니까 개인마다 적용으로 알고 있긴 한데, 왜냐면은 개인마다 적용으로 했던 이유가 그거거든. 이벤트 모드랑 아마 개인마다 적용일 거예요, 제 기억에. 그래서 10렙 가서 삼성 보는 것도 맛있겠죠, 만일 개인마다 적용이 맞다면. 야, 죽저 세트인데 지면은 좀 이건 일단 아니라고 보거든. 오른 아이템을 어떻게 보면 공짜로 가져갈 수 있는 게 진짜 개꿀이긴 하다. 와씨, 이길 뻔했네. 자, 레벨업 해주고,
우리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신비술사를 조금 더 하는 게 내가 봤을 때 꼬뜨긴 한데. 아, 끝까지?
이거입니다.
그렇죠. 대세트 가야지. 아, 세트가 복사가 된다고? 세트 두 마리 못 참지. 야, 세트 삼성이나 보자. 다른 거 다 필요 없다. 두 마리 남았다. 뭐 다른 거 중요합니까? 세트가 알아서 다 해주실 텐데. 대세트. 야, 외투로 세트 3마리 소환하는 것도 맛있겠네. 그때는 없던 아이템이잖아. 참 그 시절에 그리운 아이템이 많구먼. 자, 일단 여기 보낼게요. 지금 3번 연속이에요. 빵이야. 1대1이야. 난 나올 거라고 전혀 믿어 의심치 않고 있어. 개별 적용이 아닌가? 나 솔직히 막 기억이 그렇게 잘 나진 않은데? 외투? 자, 여기도 스웨인 삼성 한 마리 남았죠 지금? 위기인데? 야, 나 너무 아무것도 없이. 야, 나 너무 아무것도 없다. 야, 나 너무 나 갖다 치워버렸다. 세다 생각보다.
에헴. 뭐야, 먹어버리네 그냥. 나와줘 대상현. 상대방도 나왔잖아. 나도 나와줘. 상대방은 나왔잖아. 한 마리. 안돼. 와. 아, 이거 그렇게 했어야 됐다. 6마리 모으고 선발짜리 샀어야 됐나? 와, 너무 아까운데. 오, 잠깐만. 아, 이거 <laughs> 야, 이거 체력 보댐이라 스웨인 잡아때렸어 이길 뻔했네. 아무튼 이런 육행운 있다. 아, 신사도 뭐 재밌죠? 꿀잼이죠?